하우톤 Tectyl TF 700 트랙터 오일 콤바인 및 트랙터의 유압장치 구매문의 010-7135-5930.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기계 협력업체 판매상품 하우톤 Tectyl TF 700 트랙터 오일 판매합니다. Tectyl TF 700은 콤바인 및 트랙터의 유압장치, 트랜스미션, 기동장치, 구동축 및 습식 브레이크 등의 최적의 조건으로 사용 가능한 트랙터 전용의 다목적 기능 제품입니다. 특히 습식 브레이크 및 클러치 부위에 대하여 안정된 마찰 특성으로 동력 전달 성능이 탁월한 UTTO 제품입니다. 또한 고온에서의 우수한 열 산화 안정성으로 인하여 가혹한 운전 환경에서도 장기간의 오일 수명 유지 및 작업성을 보유하고 있는 농기계 전용 다목적 작동유입니다. 하우톤 Tectyl TF 700 트랙터 오일 판매합니다. 판매가격 68,000원. 파레트 단위 대량 구매 시에는 무료 배송 해드립니다. 하우톤 Tectyl TF 700 트랙터 오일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7135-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